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이해할 때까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설명해주는 즐거운 백설쌤이에요. 친구들, 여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이번에 집에 새롭게 도배를 하며 고른 벽지입니다. 그런데 벽지를 한번 자세히 볼까요? 하트와 별, 동그라미 무늬가 계속 나타나고 있네요. 이렇게 우리 집에 있는 벽지에도 어떠한 무늬가 반복되는 규칙이 있다는 것 알고 있나요? 오늘 우리는 규칙을 찾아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친구들, 무언가 반복되는 것 같지 않아요? 같은 순서로 모양이 나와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의 모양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규칙이란 반복되거나 일정하게 변해가는 법칙입니다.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순서대로 반복되거나 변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규칙이라 부를 수 있어요. 그럼 규칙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볼까요? 아까 우리가 보았던 그림을 다시 볼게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반복되는 순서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순서를 다른 방법으로 표현해 볼까요? 우리가 익숙한 숫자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동그라미가 가장 먼저 나오니까 일, 그 다음 세모는 이, 네모는 삼으로 바꿔봅시다. 동그라미, 세모, 네모의 순서니까 일, 다음 이, 다음 삼 이런 순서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짠! 선생님이 바꿔보았는데 어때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오, 여기에서도 무언가의 규칙이 느껴지는데요. 여기서는 일, 이, 삼이 순서대로 반복되는 규칙이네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해보며 규칙을 새롭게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네요. 그럼 이제 배운 내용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 어떤 규칙이 있는지 찾아 그림을 완성해 보세요. 우선 그림을 살펴볼까요? 고깔, 모자, 고깔, 모자, 고깔, 모자. 여러분, 어떤 규칙인 줄 알겠나요? 네, 맞아요. 고깔과 모자가 순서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럼 모자 다음에 빈칸 두 개에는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할까요? 모자 다음이니까 고깔, 고깔 다음이니까 모자, 고깔과 모자를 순서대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시계로 나타낸 규칙이네요. 와, 시계도 읽어야 하고 규칙도 찾아야 하니까 우리 더 열심히 해봅시다. 첫 번째 시계, 짧은 바늘이 삼, 긴 바늘이 십이에 있어요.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 기억하나요? 첫 번째 시계는 세 시입니다. 두 번째 시계는 짧은 바늘 구, 긴 바늘 십이를 가리키고 있네요. 아홉 시입니다. 그 다음 시계는 또 짧은 바늘이 삼, 긴 바늘이 십이를 가리키고 있으니 세 시. 아, 이번 규칙은 세 시와 아홉 시가 반복되어지는 규칙인가 봐요. 그럼 빈칸 앞을 봅시다. 짧은 바늘이 삼, 긴 바늘이 십이니까 세 시입니다. 세 시 다음엔 어떤 시계가 와야죠?
아홉 시입니다. 짧은 바늘을 구, 긴 바늘을 십이에 그려주세요. 선생님과 같은 모양인가요? 참 잘했습니다. 이 번 문제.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모양이나 수를 넣으세요. 주사위가 보이고 숫자들이 보이네요. 처음 주사위를 봅시다. 주사위 안에 눈이 한 개 있어요. 아래 칸에도 일이라고 써 있어요. 그 다음 주사위를 볼게요. 주사위 안에 눈은 세 개, 아래 칸의 숫자도 삼. 그러고 보니 눈이 한 개인 주사위와 세 개인 주사위가 번갈아 나오네요. 숫자도 마찬가지고요. 일과 삼이 연속되게 나오려면 빈칸 앞은 일, 그 다음은 삼으로 써야겠네요. 그 다음은 다시 일. 위에 주사위와 함께 봐도 잘 쓴 것 같네요. 참 잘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규칙을 찾아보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모양으로, 숫자로, 시계로. 이것처럼 집에 있는 다양한 규칙을 오늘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일 학년 수학 과정 참 잘했습니다. 모두들 칭찬해요. 그럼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